안녕하세요. 4인 가족 아들 둘 엄마 오후야입니다. 주말 잘 보내셨나요? 주말에 윙잇과 컬리에서 쿠폰이 와서 어디에서 주문할까 고민하다가 윙잇에서 적립금 포함해 15,000원을 할인받아 주문했어요. 치즈폭탄 스파게티는 전자레인지 조리 제품으로 아이들이 너무 좋아해서 꾸준히 주문하고 있어요. 고른 소불고기도 평이 좋아서 구입해 보았고요. 매콤 낙지볶음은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계란 후라이 하나 올려서 참기름 넣고 비벼 먹으면 맛있어요. 대체적으로 고른 제품이 맛있는 것 같더라고요. 우거지 감자탕도 사먹는 것보다 맛있다고 해서 구입해 보았어요. 고른 순살 찜닭도 기대되는 제품입니다. 아이들 간식으로 늘 구입하는 두끼 떡볶이에요. 한촌 설렁탕도 맛이 괜찮더라고요. 아이들 밥 말아 먹이기 좋습니다. 가성비 좋은 아웃백빵 비슷한 브라운 브레드도 맛있어요. 남편 회사 하루 야근 식대가 10,000원씩 지원이 되는데 13만원 모아서 어머니 모시고 상무초밥에서 외식을 했어요. 주말은 밑반찬들을 냉장고에 채워 넣었습니다. 9월 2일 저희 집 냉장고 상태입니다. 냉동실에는 윙잇 냉동식품으로 가득 채워졌어요. 생선도 빨리 구워 먹어야겠네요. 냉장실입니다. 남편 맥주는 개인 용돈으로 구입하고 있어요. 샤인머스켓은 주말에 어머니께서 집에 방문하시면서 사오셨어요. 밑반찬, 계란, 양파, 샤인머스켓, 복숭아 1개, 떡국떡, 소세지 2개, 한촌설렁탕 2팩, 김치 등이 있습니다. 한 주를 또 시작해볼까요? 월요일 첫째의 아침은 시리얼에 말아 먹었고 둘째와 저는 미역국에 말아 먹었어요. 아침 교육 강연이 있어서 점심은 지인과 식사를 할 것 같아요. 지인이 이전에 밥을 사주셔서 이번에는 제가 사드렸습니다. 26,000원 지출했고 제 용돈 항목으로 체크할 예정입니다. 강연 가서 퀴즈도 맞추고 스벅 5,000원 카드도 받아왔어요. 저녁은 윙잇에서 구입한 프리미엄 소불고기인데요. 평이 좋아서 구입했는데 저는 그냥 그랬어요. 첫째는 친구네 가서 밥을 먹고 오고 둘째 친구가 놀러와서 미역국과 소불고기 밥을 차려줬어요. 저는 고기랑 반찬들 넣어 비벼 먹었고요.
남편 밥도 비벼주었습니다. 비주얼이 좀... 아침은 한촌 설렁탕에 든든하게 말아먹었어요. 한 주는 윙잇으로 버틸 것 같네요. 저희 혼밥이고요. 저녁은 남편 회식이라 아이들과 계란 나물에 비벼 먹었습니다. 마무리 설거지는 첫째가 마무리합니다. 계속 안 된다 하다가 너무 하고 싶어 해서 시켜줬어요. 수요일 아침 첫째가 전날 먹던 나물 비빔밥이 맛있다고 또 해먹자고 해서 아침에 한 번 더 차려줬습니다. 아침이 든든하네요. 점심은 친구네 놀러가서 친구가 밥을 시켜줬어요. 놀러갈 때마다 시켜줘서 다음에는 제가 시켜야겠습니다. 커피는 제 용돈에서 12,850원 지출했고요. 쿠팡 로켓프레시로 19,570원 지출했습니다. 첫째 친구들이 편의점 가서 라면을 사 먹겠다고 해서 아직은 조금 위험할 것 같아 집에 초대해서 끓여줬습니다. 저희 부부의 저녁 메뉴는 윙잇 감자탕입니다. 남편 밥상입니다. 저녁을 3번이나 차리네요. 첫째의 아침은 시리얼에 먹고요. 둘째와 저는 계란 후라이와 스팸에 대충 먹었습니다. 점심은 지인이 이전에 제가 많이 샀다며 밥을 사주셨습니다. 커피는 용돈 항목에서 9,200원 지출했어요. 오늘은 당근알바 월급날이라 아이들 닭을 사줬습니다. 많지 않은 월급이지만 월급 타고 아이들 맛있는 거 사주는 일이 참 즐겁고 소소한 행복 같아요. 남편 것도 미리 빼두고 포장해 왔어요. 무인마트에서 아이스크림도 한 개씩 사 먹었습니다. 남편이 저녁입니다. 치킨에 김치에 밥, 심플하지만 맛있는 반찬이죠. 샤인머스켓으로 마무리한 저녁이랍니다. 드디어 금요일이네요. 입맛 없는 첫째는 시리얼을 먹고 가고요. 저와 둘째는 앵거스박 함박 스테이크에 대충 먹었어요. 점심은 밥 생각이 없어서 시리얼에 말아 먹었습니다. 마트 16,550원 지출했어요. 애호박, 요구르트, 계란 한 판, 두부 한 모, 순대, 카레고기를 구입했습니다. 마트를 가기 전 저녁 메뉴를 생각하고 구입하니 확실히 절약과 절제가 가능하더라고요. 남편이 저녁밥입니다.
그게 뭐야?
간단하게 카레와 김치로 차렸어요. 추석 선물이 들어왔어요. 평소에 비싸서 못 먹는 한우랍니다. 주말에 어머님네 가서 소고기 파티를 해야겠네요.
벌써 또 한 주가 순식간에 흘러갔습니다. 한 달 외식 포함 모든 식비를 60만원 목표로 하고 있으며 5일 동안 외식, 간식, 마트비에 지출된 금액은 66,820원입니다. 개인적으로 지인 만나서 지출하는 금액은 제 용돈 항목에서 지출되고 있으며 한 달 제 개인 용돈은 10만원 정도 됩니다. 마트 지출은 꾸준히 영상으로 공개하고 있고 주말 지출은 한 달 가계부에 기록하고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요즘 주식시장이 너무 안 좋아요. 주식을 시작한 지 4년 정도 되고 중간에 주식을 쉬었다가 6월부터 적립식으로 투자해볼 마음으로 우량주 몇 종목을 매수했는데요. 버는 만큼 잃는 게 주식이라는 것을 또다시 깨닫게 됩니다. 다들 마이너스가 돼도 미장하라고 하는데 내 종목 구입하고 기다리니 우량주는 탈출, 수익의 기회는 주더라고요. 국장은 오른 것도 없이 기업의 가치 상관없이 미장 따라 하락하기만 하니 정리하고 미장 위주로 다시 포트폴리오를 계획해야 하나 고민 중입니다. 장투가 답은 아니더라고요. 한 종목당 10% 목표로 도전 중이니 기다려봐야겠어요. 언젠가 또 좋은 날이 오겠죠. 한 주도 절약하며 잘 소비했던 것 같아요. 함께 도전해보세요. 목표가 있는 것과 없는 것의 차이는 도전해보시면 결과가 보여줄 거예요. 구독, 좋아요, 알람 해주실 거죠?